안녕하세요. 간자입니다. 지난주에는 일본 정부가 칠십오 세까지 보험료를 내는 것을 검토 시작했다는 그 일본 경제신문 기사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도 또 하나의 일본의 새로운 흐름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그러니까 작년 말이죠. 작년 말은 부업 원년이라고 일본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대기업은 벌써 부업, 그러니까 아르바이트죠. 아르바이트를 인정하는 대기업도 많은데요. 이천십팔 년도 작년에는 정부가 나라의 방침으로 아르바이트를 인정하는 그런 방향이 확실히 나와서, 어, 많은 대기업에서 앞으로 아르바이트를 인정하는 것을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벌써 여러분들이 아시는 소프트뱅크라든가 뭐 후지츠, 미노르타, 코니카 미노르타, 뭐 소니, 뭐 미츠비시 자동차, 닛산 이런 대기업에서는 이미 부업을 인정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정부의 방침에 따라서 많은 기업들이 부업을 인정할 겁니다. 한 십 년 전의 흐름 보면은 이천팔 년도 그 리만 쇼크 전에는 부업을 인정하는 기업은 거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한국도 똑같습니다만 사내 일에 집중하는 것이 당연하다. 뭐 아르바이트는 말도 안 된다. 이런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리만 쇼크 끝나고 한국도 큰 타격이 있었는데요. 일본도 큰 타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생활을 지키는, 생활을 하기 위한 부업이면은 뭐 인정한다 라는 그런 회사가 이천구 년도 이후에 조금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베 수상이 이천십육 년도부터 일을 하는 방법을 바꿔야 된다, 이런 방침 세워서 모든 일을 하는 방법을 바꾸라고 정부가 했기 때문에 생활뿐만 아니라 본인의 성장라든가 자기 실현 그런 뜻으로 부업을 인정하는 회사가 많아졌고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작년에 정부 자체가 공무원 부업을 인정하는 방향에 방침을 냈기 때문에 더욱더 부업을 인정하는 회사가 많아질 겁니다. 자, 그러면 왜 대기업들이 아르바이트를 인정하는지 그 이유는 아주 심플하거든요. 우수한 인재 확보입니다. 우수한 인재이면 이럴수록 다른 회사라든가 각종 프로젝트에서 좀 도와달라는 회사를 동하지 않는 형태로 일을 부탁하는 케이스가 지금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부업 규정이 있으면 당연히 이런 일을 못하죠.
근데 회사 급여보다 그런 식으로 일을 하는 게 더 많은 보수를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생겼어요. 그래서 뭐 부업이 안 된다면은 회사 그만둘까라는 사람도 많이 생겼고요. 아니면은 뭐 부업 인정한다라는 그런 회사에 직장 바꾸는 사람도 많이 생겼고요. 이거는 현재 일본이 인지가 모자란데요. 그런 상황이 기업에 아주 큰 타격이거든요. 그래서 우수한 사람을 조직에 계속 머무르게 하기 위해 부업을 인정하다라고 그렇게 됐습니다. 부업은 그냥 부수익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정말 그 의욕이 많은 사람한테는 아주 좋은 시대라고 할 수가 있고, 또 학교 졸업하자마자 선택한 일은 정말 자기 적성에 맞는지는 판단하기가 참 어려운데, 자기의 적성을 다시 재발견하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앞으로는 그 부업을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수익 격차도 많아질 거라고 생각해서 인생 백 년 시대에 맞아서 육십 살 이후도 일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 생각하면은 부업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일본의 사회가 노동자의 인식이 바뀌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일어난 많은 일들이 한국에서도 꼭 일어납니다. 그래서 한국도 앞으로 부업이 인정하는 그런 시대가 올 수는 있고, 역시 그 회사에서만 통하는 능력이 아니라 시장에서 가치 있는 능력을 키우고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태까지는 계속 회사에서만 급속을 받았는데요. 앞으로는 자유롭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어서 참 좋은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